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대장님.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일 있어요? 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끝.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작업 SCV 준비 완료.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작업 끝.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전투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사령관님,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갑니다. 이동.
대기 중. 가자.
목표 위치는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SCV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자, 가자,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갑니다. 기꺼이.
업그레이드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거기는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준비됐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십시오. 대기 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준비됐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이동. 기꺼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기꺼이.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위치는 SCV 준비 완료. 갑니다. 기꺼이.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연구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됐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완성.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